저도 이렇게 똑같은 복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모든 걸 다 장화 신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은, 뭐 형님은 장갑도 끼고 나는 뭐 맨손이에요. 네, 일단 뭐 저는 <laughs> 벌통을 안 건드리니까 뭐 손등 정도는 쏘여도 제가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오늘 이게 여왕벌 출방하는 날인데,
여왕벌이 출발을 한다.
출방.
출방.
방에서 나오는 날인데, 나왔나 안 나왔나 확인해 볼게요.
아, 그래요? 출방. 드디어 벌집을 열었습니다. 벌소리 웅웅 하고 나오고 있고요. 네. 오, 이 토종벌입니다. 네. 아, 상당히 많네요. 네. 벌들이 앉기 시작했네요. 우와.
여기는 안 닫았었고,
네. 아, 그럼 이제 일일이 열면서 여왕벌을 찾는 거예요?
아니, 벌 집에 이제 거기서 나왔나 안 나왔나 확인해 보려고.
네. 네. 아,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아, 벌들이 막.
이게 이제 왕대 달았는데, 여기다 왕대를 달아놨는데 얘가
예, 예, 예. 예, 예. 오,
여기 지금 여기 이 자리 여기.
예.
여기 이게 왕대 여왕벌이 들어있는 방이거든.
아, 벌집이,
근데 아직 안 나왔네.
저 아몬드 뭐 박혀있듯이.
예.
네.
다 익었는데 그게.
네. 아, 제가 영상을 아주 디테일하게 근접 촬영을 하고 싶지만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쏘일까봐.
그리고 이건 여유로 하나 더 달아놓은 건데 떼가지고 이것도 부화가 이게 하루 정도 늦은 것 같은데.
예. 아, 걔는 또 뭐, 어디요?
어? 여왕벌 나왔다. 여기요.
아, 여왕벌입니다.
예.
아, 벌이 크네요. 확실히 알겠네요.
난 제가 먼저 나올 줄 알았더니 얘가 먼저 나왔네.
아, 그러니까 걔가 그럼 결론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아니 근데 제 자세히 봐야겠는데 옆방, 아니 이건 내가 다뤄놓은 거고, 야, 띄가지고 여기다 볼.
예? 예, 예. 아니, 그럼 그 벌이 그럼 애벌레에서 지금 벌이 됐다는 얘기죠? 그럼 며칠 만에 된 거예요?
이거는 이제 16일 만에 나오는 건데 얘도 나왔을 것 같은데.
예.
그럼 지금
그럼 여왕벌이 두 명이, 아니, 두 명이라네.
두 명이니까 한 마리 딴 데 보내야지.
두 마리, 두 마리면은, 아, 그걸 방출이라 그러는군요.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씨. 네. 아, 토종벌입니다. 아, 귀엽고, 여기, 여기요.
이게 아까 그건데
예.
안 나와. 얘를 띄서
요거. 보이시는 요거. 아, 아몬드 같이 박혀 있는 거. 요게 부화를 해야 여왕벌이 되는 거죠?
쟤를 풀어주고.
예. 오씨.
네. 어쨌든 뭐 요런 지식 같은 거는 공부를 해 가면서 지금 연구해 가면서.
깡통이니까.
예. 아, 이 정도 벌이면 몇 마리 정도 되죠?
얘가 얘네들 한 10,000마리는 넘을 것 같은데.
아, 이 통 하나에 10,000마리. 그럼 여왕벌이 방출을 되면은
이제 알을 낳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제 나와서 교미하고,
예. 예.
교미하고 나서 이제 알을 낳기 시작하고 세력을 늘려가는 거지.
지금 뭐 꿀은 하나도 없는 상태네요.
꿀은 있는데, 꿀은 여기 이제 이 꿀은
아, 그래요? 꿀은 구경도 못한 것 같은데.
꿀 여기
예. 자, 꿀 한번 보실게요. 아, 꿀은 맨 첫 칸에.
착한.
네.
근데 이것은 여기 이제 다 이게 위에 이렇게 이 부분
와우. 와, 아, 꿀이 있는 데는 좀 까맣게 보이네요.
위에 위쪽 부분에 하얗게 덮어놓은데, 예, 예, 이쪽도,
아, 위에 하얗게 덮은 건 꿀이고. 아, 꿀을 이렇게 채밀을, 아, 이걸 뭐 채밀을 한다 그래야 되나요?
예,
채집한다 그래야 되나?
꿀을 저장을 하는 거지.
아, 얘네가 꿀이 차면은,
그리고 밑에는 이제 새끼 낳는 거, 알집.
꿀을 채우는 게 아니라 저기는, 그럼 저기네가 알이 돼가지고 벌이 되면 거기다 또 꿀 채우고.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러면 이제 가을에 따는 건데, 이것은 이제 꿀 따는 용이 아니고, 그 증식용.
예. 아, 예. 아, 이 벌통은 분사들을 점점 늘리는.
분사를 늘리는 거.
그래서 저 꿀은 결론은 지네가 먹는 거네요.
뭐, 그렇지.
예, 이거는 벌들이 먹으면서 새끼들 늘려가면서, 요거는 꿀을 얻기 위한 통이 아니라, 예, 아, 꿀이 차면 저렇게 막아버리는구나.
겨울에 먹고 살 양식. 아까 저기 뭐냐, 대박통 입구에서 본 거, 그게 이제 채밀용.
예, 예.
꿀 따는 용.
아,
이것은 이제 계속 세력을 늘려서 이제 내년에 이제 벌통 수를 늘려가지고,
예. 오,
이런, 저기 대박통에다가 이제 넣어서 이제,
예, 예, 예. 그럼 이 벌통이 지금 1년 된 건가요? 2년 된 건가요?
이거는 5월달에 사온 거.
아, 올 5월 달에 사와서, 사올 때는 몇 마리였어요?
사올 때는 한 2만 마리?
2만 마리. 근데 지금 10,000마리라.
이게 나눴으니까 두 통으로.
아, 두 통으로 나눠서 다른 데도 한 통이 10,000마리, 여기도 10,000마리. 그럼 얘네가 늙어가지고,
죽고 또 이제 새로 나온 벌들이,
예, 예. 그래서 2, 4, 6 이런 식으로 이제 벌통이 늘어난다. 예. 그리고 요렇게 덮어주고요. 왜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건 벌들한테 스트레스 안 주나요?
스트레스 줘.
아, 스트레스 주겠죠.
그래서 매급을 자주 하면 안 돼요. 이게 여왕은 봐야 되니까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예, 그래서, 예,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형님도 귀촌하셔가지고 염소에서 지금은 이제 염소도 물론 하시지만 이제 벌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지식을 쌓으면서 또
이따 지금 내가 그 색칠하는 거 안 가져.
네.
여왕벌 이제 머리에다 노랗게 칠해 놓으려고.
벌에다가?
여왕벌 찾기가 너무 힘들어.
아, <laughs> 아, 그건 뭐 형광펜인가요?
나같이 초보는.
아니면 뭐.
형광펜 비슷한 이제 그 뭐 페인트 비슷한 게 있는데 그거 펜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거 잡아가지고 이렇게 노랗게 칠해놓고 풀어놓으면 나중에 여왕벌 찾기가 쉬워지니까 분봉하기도 쉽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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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여왕벌 못 찾으니까 그냥 일하는 게 너무 어려워.
어쨌든 여왕벌이 관건입니다. 뭐 자세히 몰라도.
이쪽 찍고 저기 저기서 불 한번 보이는데 저쪽으로 넘어가야 돼.
예. 예. 그러면 이제 옷은 벗어도 되나요? 네, 이제 뭐 벌통에 쏘일 염려는 없으니까, 예.
이쪽으로 와서 벌 쫓아다니는
옷은 벗겠습니다. 아, 뭐 짧지만 뭐 이런 게 있다. 뭐 이 본 상태를 떠나가지고 벌이, 저도 뭐 이렇게 벌통을 직접 들여다본 건 처음이에요. 자, 다행히 한 방도 안 쏘였습니다. 네, 등에 없어요. 벌 없고요. 난 뭐 앵앵거리는데 한번 봐봐요.
아까 나왔던 정도.
됐죠? 네. 일단은, 네, 옷을 좀 벗겠습니다.
풀르고 앞에 자꾸 풀르고.
벌이 안에 들어왔는데 다행히 뭐 안 쏘이고 옷을 탈의를 잘 했습니다.
아니, 계속 그래 있어.
그래요? 지 혼자 나를 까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다리 이런 애들은
얄짤없지.
소파리야, 바다리야. 이거는
저거 뭐 파리도 아니고 벌도 아니고 이게 흑인인가?
소파리도 아니고. 소파리 아니에요? 소파리?
파리인가?
네, 소파리. 피 빨아먹, 속 피 빨아먹는 거.
엄청 커갖고
저런 건 괜찮아요.
얘네들이 벌 잡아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안 잡아.
말벌 아니에요. 자, 그럼 이제 어디로 가는 거죠?
저쪽 저 맴생이들
염소밭에. 아, 염소. 이제 벌은 다 촬영된 거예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일부 토종벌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2부 아까 염소, 우리 염소들 촬영을 가겠습니다. 아니, 마무리를. 자, 이렇게 해서 꿀벌, 토종벌은 여기서 일부 마무리하고 나중에 또 성장 과정을 위해서 촬영을 한번 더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형님 어디 가셨어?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촬영에 협조해 주신, 아, 저기도 한 통 있어요? 그럼 저걸 한 통을 마저 보고, 네. 이 벌은 이제 여기 저쪽에서 건너와서 이쪽 벌통은 이건 뭐 분봉인가요? 아니면,
분봉통인데 저쪽 회기를 너무 많이 한 것.
아, 여기는 분봉을 해가지고 여긴 벌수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왕은 여기 있고.
아, 여왕벌은 여기 들어있고요.
그래서 얘도 이제 뭐 올해는 지나야 되네요. 올해는 꿀은 그럼 다 못 따는 거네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올해는 꿀은 다 못 따고 이제 세력을 늘리는 분봉하고 뭐 해가지고 8통에서 내년에는 한 16통요? 예, 두 배, 두 배로 이렇게 눌러가는 걸로 해마다 8, 6, 8, 16, 32 뭐 계획대로라면요. 그래서 해마다 꿀도 따면서 이제 염소보다 전망이 더 이게 벌꿀이 낫다. 토종벌꿀이. 네, 그래서 1차적으로 오늘 꿀벌, 토종벌 1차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뭐 자세한 그 벌 사육하는 방법이나 소득원에 대해서 또 한번 기회가 되면 촬영을 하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장소 협조해 주시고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감사할 건 없지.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도 이른 아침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네, 일단 벌꿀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